그냥 켜놓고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하염없이 첫 화면만 꼬라보게 될 뿐이에요. 이 어쩔 수 없게 꼬라봐지는 이벤트 채널을 해야 될까요? 아, 근데 정말 하기 귀찮아요. 기쁨은 니들이 다 날려먹었으면서 왜 기쁨의 왕국이에요? 또 테런 특유의 장애물 난잡하게 흐트려 놓는 걸로 때우기. 그리고 브금재탕. 에어탱크는 인어공주 디자인 일부 재탕 때렸어요. 이어달리기 형식을 써먹어본 건 좋았지만 이 에어 두뇌 새끼들 대체 이딴 에어 게이지는 왜 만든 거지? 장애물 맞을 때만 게이지가 달면 몰라도 대시 점프 쓸 때도 게이지가 다는 건 뭐하잔 거예요? 다 달면 죽기에 삼빠와서는 기어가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. 뭔 레이싱 게임이 그냥 알피지에서 걸어다니는 것보다 못한 속도를 가져요. 이런 난이도 때문에 초보한테 불만을 가지는 사람들이 나오고 미안해서 못하겠던 사람들도 생겨나요. 중요한 건 이벤트 맵들은 초보들이 따로 연습할 탐택 같은 게 없단 겁니다. 바로 에바에 타게 된 신지마냥 실전 투입이에요. 이번 이벤트 맵은 다 세, 네 명이 협동해야 하기에 이전처럼 뉴비가 묻어갈 수 있는 맵이 없습니다. 이번엔 비방으로 팟을 꾸릴 수 있으니 뉴비도 낄 수 있는 공방팀이란 차이가 나죠. 무엇보다 맵 구조 자체는 존나 재미없어요. 이벤트 채널 뛰기 족같게 싫다는 것 이상. 이벤트 채널의 중심인지라 이거 걸으면 뭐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저는 주로 삼십 인을 뛰는 서바충이었습니다. 근데 솔직히 요즘엔 되게 질려요. 이벤트 채널에 집중하다 보니 별다른 서바시 맵이 안 나오고 세네는 십일 년, 도인은 십오 년을 굴려먹고 있어요. 질리는 건 당연한 수준이에요. 서바 못들 짬밥이 안철수 정치 경력을 훨씬 넘잖아요. 테런은 그 외에도 컨텐츠들이 많이 있지만 그렇다고 할 컨텐츠는 없어요. 뭔 말이냐고요? 대부분 질리고 관심 떨어져서 방치됐으니까요. 그니까 테런은 컨텐츠가 없다고 느껴요. 티비 채널은 몇백 개인데 그중 우리가 볼 건 별로 없는 거랑 비슷하다 하면 좀 이해가나요? 슬슬 테런 리뷰할 쿨 타임이 찼지만 뭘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. 제가 요즘 리뷰한 것들은 거의 뒤진 불알반지이에요. 그리고 솔직히 요즘 제 리뷰 좀 존노잼인 것 같아요. 할 소재도 없지만 나조차도 테런에 대한 관심이 떨어진 게 한몫해요. 그래도 테런 리뷰가 조회수 제일 잘 나오는 게 사실이고 구독자분들도 그걸 원하기에 언제부턴가 억지로 붙들며 쥐어짜냈죠. 그래서 그런지 테런을 까지만 그 누구보다 테런을 사랑하는 놈이란 장난치면 예전에 하하하 아는 만큼 보이는 법이죠 하겠지만 요즘은 이 개새끼야 내가 즐기는 걸로 보여? 라고 말하고 싶어져요. 결국 할짓 없으니까 팜이나 돌아다니게 돼요. 어느 게임이든 최후의 컨텐츠는 유저끼리 할짓 창조해내는 거거든요. 뭐 할짓이 존목인 게 대다수지만요. 언제부턴가 특히 헌팅 포차가 많아졌는데 어떻게 받아들여야 할지 모르겠네요. 와, 그 와중 시원해주는 거 뭔데? 아니 이 짱깨 잡은 틱톡 씨발아. 엠비티아이 수다방도 있어요. 아무도 질문 안 해줘서 말할 타이밍만 노리고 있었는데 저 엔프피입니다. 근데 어떤 새끼가 왜 갑자기 초대질이에요? 잘못 눌렀대요. 이왕 온 거 한 판 띄워주죠. 길게 때문에 한다고 하는데 정말 맵 태물돼서 노가다꼴이나 된 게 안타까워요. 그 와중에 니값 하려고 리더를 하고 싶다는 푸푸 리더입니다. 하라고 해야죠 뭐. 그 후 헌팅포차 함 들어가봤는데 저 아는 분 만났어요. 제 영상에 나온 적 있으시다네요. 아, 비엘 미팅 많친 분들이었구나. 제가 이걸 굳이 말해주고 있는 건 지들 이번엔 많이 나오게 해달라고 해서 그래요. 이제는 분량 잡는다고 상황극질 중인데 야 그만하자. 그래요. 통편집 안하고 참은 걸 고마워하세요. 지금 기분 좋아서 자꾸 뒤에서 우연아. 어, 이것도 넣어도 돼? 팜 돌다 보니 느낀 게 날 알아주시는 분들이 은근 계신단 겁니다. 이러면 감동받아서 더 열심히 할 수밖에 없잖아요. 근데 테런은 너무... 저도 이번 이벤트가 새로운 시도들을 보였다는 거 잘 알아요. 팀 방식도 수정했고 대굴대굴은 진짜 할만했어요. 근데 결국 하다가 질려서 노가다질 끝내면 손절하게 되는 단점은 안 고쳤잖아요. 게임이 질리니까 깔 기운도 할 기운도 없어져요. 나 자신이 테런에 대한 관심이 떨어졌으면 테런 리뷰를 계속 올려도 되나 싶어요. 점점 갈수록 모르는 것만 많아질 텐데 내가 가진 테런 지식은 과거에 머물러 있잖아요. 그래서 테런 리뷰를 안 했던 겁니다. 테런을 다시 정들고 알아가기엔 많이 멀리 가버렸어요.